어, 네, 안녕하세요. 전 도그지어의 대표 플래너 박지환이라고 하고요. 어, 되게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왔더니 굉장히 어색한데요. 일단 저희 회사 이름부터 조금 설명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도그지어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미지에 보시듯이 책을 읽다가 기억하고 싶은 구절을 만났을 때 보통 접어놓죠. 그런 것처럼 어, 광고업을 하면서 커뮤니케이션업을 하면서 약간 의미 있고 접어놓고 싶은 순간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에서 어, 작명된 회사 이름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광고계가 위기라고 다들 얘기하죠. 저희도 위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마 여기 계시는 마케터분들 그리고 광고계에 종사하는 모두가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 그리고 재작년 그리고 올해까지도 제일 많이 듣는 얘기들이 요약해보니까 이런 거예요. 미디어 투여 대비 효과 감소하고 있고 미디어가 파편화되고 있는데 일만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뾰족한 솔루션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티비 타겟은 사공육공으로 좁혀져 가고 그리고 다들 오티티 보죠. 그리고 유튜브는 프리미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 가기에는 뷰티랑 패션으로 한정되고 있고 다들 똑같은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광고해야 돼? 어떻게 홍보해야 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이어가야 돼? 라는 고민하실 텐데요. 그러다가 제 지인들, 마케터하고 있는 지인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커머셜 효과가 떨어지고 나니까 퍼포먼스에 약간 관심이 가더라. 근데 퍼포먼스를 관-, 계속 집행하다 보니까 브랜드 자산을 놓치는 것 같고 그래서 브랜드 자산을 다시 채워야지 했더니 다시 어, 이걸 누가 보나? 얼마나 전달할 수 있나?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시장에 회자되는 광고를 만들까? 근데 그러다가 또 다시 고민을 한대요. 이 소재가 과연, 이 시장에 회자되는 소재가 과연 우리 제품을, 우리 브랜드를 대변할 수 있는 소재인가? 무한 루프에 빠진다고 다들 얘기하죠. 그렇다고 저희가 솔루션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저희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어떻게 접근했을 때 의미가 있는 광고를 저희가, 저희 회사 이름처럼 도그지어라는 의미가 전달될 수 있을까? 그리고 실제로 브랜드한테 도움될 수 있는 방향은 무엇일까? 저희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회자된다는 광고가 지금은 약간 메타버스, 가상인간, 세계관 이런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다시 한번 저희는 다시 의문을 갖고 있어요. 이 소재들이, 시장에 회자되는 소재들을 이용해서 광고했을 때 과연 우리 브랜드에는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 브랜드를 리콜시키는데 그 이상의 효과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갖고 있고요. 결국에는 tonality와 약간 메시지의 싸움처럼 이분법처럼 흘러가는 시장이 아닌가 지금이. 그래서 우리는 저희 도그지어는 어 그냥 되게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